안녕하세요. NZ Topcatch 뉴질랜드 낚시꾼입니다. 자, 오늘 그믐전 2물에 두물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해봤는데요. 해질녘에 feeding time이 형성이 돼서 약 5시 40분부터 6시 반까지 그 사이 해가 지는 사이에 feeding time이 형성이 돼서 토탈 10마리 잡았는데 4마리는 씨감자 사이즈라 방생을 했고요. 지금 6마리는 모셔갑니다. 그리고 오늘 물이 너무 맑아서 그런지 탁한, 그러니까 어두운 에기에 반응을 했습니다. 요게 지금 고등어 칼라 두 종류와 요게 아지 전갱이 칼라거든요. 요거에 바로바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해질녘에 그냥 쭉쭉 빨고 들어갔습니다. 자, 해지는 타임에 feeding time이 형성이 돼서 오늘 10마리 중에 4마리 방생하고 6마리 함께 갑니다. 뉴질랜드 무늬 오징어 낚시.